안녕하세요. 주님의 마음을 받는 중요한 시간 주마중입니다. 네, 어제는 어떠셨습니까? 요즘같이 정신 없을 때 정신 바짝 차리고 주님 잘 잡고 따라가야 되겠죠? 여러 가지 일들 가운데 핵심적인 것들이 항상 있는 것 같아요. 어떠한 문제가 있을 때 핵심적인 것만 갖고 오면 다 해결될 수 있는 것, 그게 또 본질이기도 하고요. 우리가 성경을 볼 때 이 한 구절만 안다면 모든 구절, 말씀을 믿을 수 있는 구절이 있습니다. 그 말씀이 무엇일까요? 궁금하시죠? 오늘 한번 함께 묵상하며 찾아보겠습니다. 오늘 나눌 말씀은요, 창세기 1장 1절 말씀입니다. 창세기 1장 1절 말씀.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아멘. 한 번 더 나누겠습니다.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아멘. 쉬운 성경 버전으로 나누겠습니다. 태초에 하나님께서 하늘과 땅을 창조하셨습니다. 아멘. 네, 새번역 버전입니다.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셨다. 아멘. 오늘 이 말씀과 함께 보면 좋은 책이 있어서 같이 나누려고 합니다. 우리 고성준 목사님 잘 아시죠? 수원 하나교회에서 담임 목회로 섬기고 계시는 우리 고성준 목사님의 새로운 책이 나왔는데요. 떠내려가지 마라. 넉넉히 있으면 미혹의 물결에 떠내려가는 이 시대입니다. 진리를 향해 열심히 노젓기를 멈추지 말아야 미혹에서 벗어날 수 있습니다. 여러 가지의 거짓 뉴스, 미혹 그런 것들 가운데 끝까지 주님만 붙잡고 살아갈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이 책을 보시면 그 방법을 찾을 수 있으실 것이라고 확신합니다. 오늘 또 이 말씀과 이 책에서 나온 좋은 글을 볼 텐데요. 제목은요, 이 말씀만 믿으면 성경은 다 믿을 수 있다. 당신은 정말 하나님의 창조를 믿는가? 진화론이 현대 세계관에 미친 영향은 생각보다 깊고 넓다. 게다가 진화론에서 발원하는 현상들은 사람들에게 잘 인식되지 않는 특징이 있다. 프로이트나 문화 막시즘, 포스트 모더니즘에 기초한 현상들이 MZ세대에게서 드러날 때 그것은 기성세대의 가치와는 대비되는 사회 현상을 만들어낸다. 남자 며느리를 얻는다고? 이런 식의 충격이 있다. 그에 비해 진화론에 그 뿌리를 둔 현상들은 자극적이고 충격적인 반응을 이끌어내지 않는다. 이미 우리의 사고와 문화 속에 너무 깊이 자리 잡고 있기 때문이다. 그냥 자연스러운 것으로 인식된다.
그런 만큼 진화론은 아주 깊은 곳에서 다른 사조들의 기초를 이룬다. 진화론이 우리가 사는 세상에 어떤 영향을 미치고 있는지 살펴보자. 굳이 긴 설명을 하지 않아도 많은 이들에게 다윈으로 대표되는 진화론의 내용은 이미 익숙할 것이다. 인간이 단세포로부터 시작해 진화되었다는 주장이다. 그렇다면 과연 진화론은 진리일까? 당연히 아니다. 진화론의 문제성은 과학이 아닌데 과학인 척하는 것이다. 앞서 언급했듯이 진화론의 주장은 관찰이나 실험을 통해 증명될 수 없다. 과학에서는 이런 것을 가설이라고 부른다. 즉, 사실이 아닌 추측이라는 것이다. 화석을 진화의 증거로 제시하기도 하지만 이 역시 해석이지 증명은 아니다. 그런데 이 가설, 이 믿음이 인간의 사조와 세계관에는 무엇과도 비교할 수 없는 심대한 영향을 미쳤다. 다윈의 진화론은 인문학에도 접목되어 진화사회학, 진화심리학, 진화윤리학에 이르기까지 거의 대부분 학문에 적용되는 주류 방법론이 된다. 그리고 그 결과 진화론적 사고는 인본주의 세계관의 기초로 자리잡게 된다. 진화론에서 비롯된 첫 번째 미혹은 사적 진리와 공적 사실의 괴리 현상이다. 앞선 장에서도 언급했듯이 우리는 종종 창조는 신앙이고 진화는 과학이야 라는 말을 듣는다. 학교나 직장이나 세상은 창조주에 의해 창조되었다고 이야기하면 신앙으로 과학의 영역을 침범하지 말라는 말을 듣곤 한다. 창조를 사실의 영역에서 추방하여 종교의 영역에 가둔다. 교회에서는 창조론을, 세상에서는 진화론을 배우며 진리로 믿고 살아가는 크리스찬들은 두 개로 쪼개진 진리를 어떻게 소화해야 할지 모른 채 분열된 인식의 정신적 고통을 안고 살아간다. 과연 팩트와 분리된 사적 진리라는 것이 존재할까? 존재한다고 한들 그것이 무슨 의미가 있고 무슨 능력이 있을까? 천국과 지옥은 실존하는 사실일까? 아니면 사적 진리일까? 천국이 실제가 아니라 사적 진리라면 바울의 말대로 우리는 모든 사람 가운데 가장 불쌍한 사람이다. 실제도 아닌 것을 위해 이 땅의 것을 희생하며 살아가니 말이다. 성경은 역사적 사실이기에 능력이 있고 창조 역시 역사적 사실이기에 의미를 가진다.
진화론이 가져온 미혹을 경계하라. 사실과 진리는 유일한 것이지 사적 진리와 공적 사실로 쪼개질 수 없다. 그것은 모순을 회피하기 위한 말장난에 불과하다. 진화론이 만들어낸 두 번째 미혹은 쓸모가 존재를 결정한다는 생각이다. 그런데 반문해보자. 왜 쓸모가 없으면 죽어야 할까? 쓸모 없음이 왜 죽음과 연결되어야 하나? 그렇다. 자연 도태. 진화론적 세계관은 환경에 더 적응 잘하는 개체는 자연의 선택을 받아 살아남고 그렇지 못한 개체, 즉 쓸모없는 개체는 도태되어 사라진다고 말한다. 그렇다면 하나님은 무엇이라 말씀하실까? 인간의 쓸모는 사람이 결정하는 것이 아니라고 하신다. 쓸모는 하나님이 결정하신다. 그리고 하나님은 이렇게 말씀하신다. 내가 네 눈에 보배롭고 존귀하며 내가 너를 사랑하였은즉 내가 네 대신 사람들을 내어주며 백성들이 네 생명을 대신하리니. 이사야 43장 4절 말씀. 내가 네 눈에, 즉 하나님의 눈에는 보배롭고 존귀하다는 것이다. 그렇다. 모든 사람은 각 사람의 쓸모를 가지고 태어났다. 경쟁에서 이겨 쓸모를 증명해야 비로소 쓸모 있는 존재가 되는 것이 아니다. 미혹과 거짓에 속지 말라. 우리의 존재 자체가 보배롭고 존귀하다. 우리를 만드신 하나님이 그렇다고 하시기 때문이다. 우리에게는 하나님이 계신다. 그리고 그 하나님의 말씀이 곧 진리다. 이것이 성경이 말하는 진리다. 우리의 쓸모는 존재 자체에서 오는 쓸모지 유용성에서 오는 쓸모가 아니다. 진화론은 존재적 가치를 생산적 가치로 바꿈으로써 인간을 생산을 위한 부품으로 전락시켜 버렸다. 진화론의 세 번째 미혹은 나중 것이 항상 더 좋다는 미혹이다. 나중에 나온 것이 진화된 것이기에 더 좋은 것이라고 생각한다. 이는 진화라는 개념의 불완전함의 필연적 귀결이라 할 수 있다. 진화론의 치명적인 문제는 가치의 방향성을 말하기 어렵다는 점이다. 진화를 통해 사회가 발전한다고 하는데 그 발전의 방향이 무엇인지, 지향점이 무엇인지 모른다. 진화가 어느 방향으로 어떻게 일어날지 아무도 모르기 때문이다. 그러다 보니 결국 진화가 일어나는 방향이 곧 발전이며 진화의 방향이 곧 선일 것이라는 무책임한 결론에 이르게 된다. 성경은 다르게 이야기한다. 성경은 처음이 가장 완전하다고 말한다.
나중이 아니라 처음이 완전했다는 것이다. 성경적 세계관과 진화론적 세계관이 추구하는 변화는 그 방향이 다르다. 성경적 세계관은 하나님의 원래 창조, 그 오리지널로 돌아가는 변화, 즉 회복을 추구하는 반면 진화론은 진화가 만들어내는 변화, 즉 타락한 인간의 욕망을 따라 만들어지는 변화를 쫓는다. 미혹에 속지 말라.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성경의 시작이며 기초를 이루는 말씀이다. 당신은 이 말씀을 믿는가? 진화론은 이 말씀에 대한 도전이다. 진화론의 본질은 이 말씀과의 전쟁이다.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사탄은 교묘하게 미혹한다. 진리를 이원화함으로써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셨다는 이 놀라운 진리의 말씀을 사적 영역이라는 감옥에 가두어 버렸다. 당신은 어떤가? 이 진리를 믿는가? 이것을 거부하거나 사적 영역의 진리로 제한하고 나면 그 나머지는 줄줄이 밀리게 된다. 창조주 하나님이 실재하지 않으신다면 그분의 말씀이 무슨 힘이 있겠는가? 그저 종교적 위안을 주는 인민의 아편일 뿐이다. 그러나 우리에게는 창조주가 계신다. 이 진리를 지켜야 한다. 여기서 밀리지 말라. 당신에게는 창조주가 계시고 그분 눈에 당신은 보배롭고 존귀한 존재다. 당신 스스로 보배롭고 존귀한 존재적 쓸모가 있는 자로 인식할 것인지 아니면 성취를 통해 쓸모를 증명해야만 하는 고깃덩어리로 인식할 것인지는 당신의 선택이다. 아멘. 저는 오늘 이 주제 말씀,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이 말씀을 나누게 되어서 너무나도 기쁩니다. 이 말씀만 아멘으로 믿을 수 있다면 우리가 무엇을 못 믿겠습니까? 무엇에 흔들리겠습니까? 이 말씀 우리가 꼭 밀리지 말고 또 이 말씀대로 움직일 때 이 하나님의 진리를 지킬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마귀 사탄은 본질을 살짝 건드립니다. 그래서 우리를 헷갈리게 합니다. 아마도 이 진화론은 그런 것 같아요. 성경 말씀의 가장 처음 말씀, 첫 번째 서 있는 그 말씀을 어떻게든 무너뜨리려고 하는 것이 그들의 속셈인 것 같아요. 창조하셨다라는 것에 무너뜨리게 할 수 있는 방법은 진화겠죠. 오늘 우리 저자가 명확히 얘기했어요. 자기네들은 과학이라고 하지만 아니죠. 과학을 빙자한 가설일 뿐이죠. 그들의 시작, 그게 어떻게 과학이 되겠습니까? 세상이 제시하는 그럴듯한 인간적인 가설에 우리가 절대 속아 넘어가면 안 됩니다. 그 사조에, 그 흐름에 우리가 동의하게 되고 또 묵인하게 되면은 우리는 떠내려가게 됩니다. 둥둥둥둥 하나님의 나라에서 세상의 나라로 떠내려가게 되는 것 같아요. 세상은 계속 진화론을 강조하고 진화를 요구합니다. 그리고 그 흐름에 올라타지 않으면 우리를 무식한 자로, 실패자로, 루저로, 버림받은 자로 만들어 버리고 이 사회에서 폐기 처분하려고 하는 것이 보입니다. 창조론에서 밀려버리면 우리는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을 현장에서 느낍니다. 오늘 그래서도 이야기했듯이 진화론은 우리가 점점 점점 나아진다라고 얘기하면서 능력 없는 것들은 도태되고 적자 생존해 나아가는 이론을 가지고 계속 우리에게 최면을 걸어오죠. 하지만 말씀은 원형으로 회복돼야 된다라는 얘기를 합니다. 우리가 계속 에덴의 하나님과의 그 관계 가운데 있었던 우리의 모습이 점점 더 회복해 가는 과정이 우리가 도전해야 될 영역이 아닌가 생각하고 있습니다. 창조 때의 온전한 믿음으로 하나님만을 예배했던 예배자의 모습으로 우리는 계속 돌아가야 되는, 회복해야 되는 신앙의 모습이 돼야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그 진화론은 우리의 삶에, 우리의 생각에 교묘히 침투해서 계속 우리에게 성과, 발전, 성공을 요구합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절대 우리에게 성과나 그런 눈에 보이는 것들을 요구하신 적은 없습니다. 주님은 우리의 중심을 원하시죠. 우리가 우리의 손으로 만들어낸 어떠한 성과물, 어떠한 결과물이 아닌, 진화론을 신봉하는 세상은 그것을 통해서 더 좋은 거, 더 멋진 거, 더 배부른 것을 추구하지만 하나님 나라는 진심으로 주님을 사랑하고 주님을 기뻐하고 주님 앞에 순종하는 그런 모습을 주님은 요구하고 계십니다. 성경에 이런 말씀이 있어요. 이사야 59장 1절 2절 말씀에 여호와의 손이 짧아 구원하지 못하심도 아니요 귀가 둔하여 듣지 못하심도 아니요 오직 너희 죄악이 너희와 너희 하나님 사이를 갈라 놓았고 너희 죄가 그의 얼굴을 가리어서 너희에게서 듣지 않으시게 함이니라. 세상은 뭔가 겉으로 보이는 걸로 자기의 구원을 이루려고 하고 자기의 성공을 이루려고 하죠. 하지만 우리 창조론, 우리 하나님은 끊임없이 우리의 본질을 요구하시고 우리의 마음을 요구하시고 우리의 순종을 요구하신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시편 51편 17절 말씀에 하나님께서 구하시는 제사는 상한 심령이라. 하나님이여 상하고 통회하는 마음을 주께서 멸시하지 아니하시리이다. 그렇죠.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은 우리의 상한 심령, 깨어진 마음, 진실된 마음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세상은 잘못된 정보로 우리에게 막 가스라이팅을 하죠. 하나님은 능력을 원해, 성과물을 원해, 그런 쪽으로 몰고 갑니다. 그래서 그런 것에 잘못 이해하고 알았던 성도들이 하나님을 기쁨으로 감사로 맞이하는 것이 아니라 율법적으로 무서운 하나님으로 하나님을 대하는 경우가 많아요. 옆에서 봤더니 주님을 거의 앵벌이 왕초로 몰아버리더라고요. 앵벌이들을 시켜서 돈 많이 걷어와라, 그래서 나한테 빨리 바쳐라 라고 오해를 하더라고요. 절대 우리 주님은 앵벌이 왕초가 아니죠. 또 한 가지, 꼭 보험회사 지점장처럼 하나님이 우리한테 다그친다라고 잘못 이해합니다. 그래프를 걸어놓고 막 실적주의로 너는 몇 명 정도에서 몇 명 정도에서 너는 선한 일을 어떻게 했어, 봉사를 많이 했구나 적게 했구나, 그런 하나님이 아니죠. 그런 사고방식은 세상적 사고방식입니다. 또 무서운 사감 선생님처럼 오해하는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 룰을 어겼는지 규칙대로 살고 있는지 혼내려고 다니는 그 사감 선생님이 절대 아닙니다. 하나님은 사랑의 하나님이시죠. 그리고 하나님은 그런 냉혹한 무서운 사채업자가 <laughs> 아닙니다. 우리에게 무언가 주고 그 다음에 이자 갖고 오라고 원금 갖고 오라고 실적을 요구하는 분이 절대 아닙니다. 이런 우리의 오해들이 다 진화론적 사고방식에서 우리가 알지 못하게 들어와 있는 진화론적, 뭔가 발전해야 되고 뭔가 성과를 내야 되고 그래야지만 살아남고, 하나님 나라에 그런 게 어디 있습니까? 하나님 나라는 주님과 함께 기뻐하고 즐거워하고 사랑을 나누고 섬기고 세워주는 것, 그것이 하나님 나라의 모습이지 절대 하나님은 앞에서 얘기한 그런 분 아닙니다. 저도 그것에서 하나님께서 눈을 열게 해주셨어요. 저희가 어떤 저자를 섭외하고 책을 낼 때 있어서 그분의 그런 뒷배경, 그분이 얼마나 큰 교회를 하시고 얼마나 좋은 교육을 받았고, 그게 결정적인 요인은 절대 아닙니다. 세상의 기준으로서는 세상의 성공, 세상의 인지도가 출판의 동기가 될 수 있겠지만, 저희는 그분이 지금 현재 얼마만큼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고 나아가고 있는지, 하나님이 이 책에 대해서 어떠한 기대감을 갖고 계신지가 우리의 출판의 선택의 기준일 뿐이죠. 그분이 갖고 있는 배경이 절대 기준이 안 된다라는 것.
만약에 그게 기준이 된다면 저희도 진화론을 신봉하는 사람인 거죠. 그런 사고방식으로 판단하고 결정하는 거죠. 그래서 그 결정이 끝까지 깨어 있을 수 있도록 저희도 끊임없이 기도하고 뒤돌아보려고 노력을 합니다. 우리 주마중 식구들은 어떠세요? 무의식 가운데 하나님을 믿는 사람이 진화론적인 사고방식으로 잡혀져 가고 있는 모습이 없는지 한번 뒤돌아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본문 중에 좋은 글이 있어서 한번 또 나누겠습니다. 당신은 어떤가? 이 진리를 믿는가? 이것을 거부하거나 사적 영역의 진리로 제한하고 나면 그 나머지는 줄줄이 밀리게 된다. 창조주 하나님이 실재하지 않으신다면 그분의 말씀이 무슨 힘이 있겠는가? 그저 종교적 위안을 주는 인민의 아편일 뿐이다. 그러나 우리에게는 창조주가 계신다. 이 진리를 지켜야 한다. 여기서 밀리지 말라. 당신에게는 창조주가 계시고 그분 눈에 당신은 보배롭고 존귀한 존재다. 당신 스스로 보배롭고 존귀한 존재적 쓸모가 있는 자로 인식할 것인지 아니면 성취를 통해 쓸모를 증명해야만 하는 고깃덩어리로 인식할지는 당신의 선택이다. 아멘. 말씀 한 번 더 보겠습니다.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아멘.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 정말로 세상 사조에, 세상의 생각에 떠내려가지 않도록 주님 저희를 붙잡아 주시옵소서. 태초에 이 천지를 창조하신 그분이 나의 아버지시며 나의 구원자이심을 다시 한번 고백하며 자랑스럽게 생각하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이 진리 가운데 타협이 없습니다. 이 진리만을 쫓아가는 저희의 마음들 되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오며 거룩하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그래요. 오늘 댓글에는 한번 우리가 알지 못했던 진화론적인 사고방식, 세상적 사고방식으로 살아갔던 우리의 삶이 있었다면, 그런 일들이 있었다면 또 같이 나누고 다시 한번 뒤돌아보는 시간 가졌으면 좋겠고요. 하나님의 그 위대하심을 알아가는 또 그런 댓글들 또한 또 기대하겠습니다. 함께 나누고 함께 생각하고 함께 분별해가는 우리 주마중의 모든 식구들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Blessing.